안녕하세요. 코딩가이드 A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스텝 2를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스텝 2는 LiteLLM을 이용해서 multi model을 하는 것을 진행합니다. 스텝 1에서는 우리가 특정 Gemini 모델을 기반으로 Gemini 2.0 Flash를 이용을 해서 weather agent를 구축을 했죠. 이것도 효과적이긴 하지만 다양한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 유리합니다. 성능, 비용, 기능, 가용성 이중화 이런 측면들에서 그런데요. 첫째로 성능. 어떤 모델들은 특정 작업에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Gemini 2.5 같은 경우에 코딩을 잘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창의적인 글쓰기 같은 경우에는 Claude Sonnet이 잘한다고 알려져 있죠. 추론 같은 경우에는 OpenAI의 O1 Pro가 굉장히 잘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렇게 여러 가지 각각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전트마다 모델을 다르게 해서 쓸 만한 이유가 충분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비용도 다르죠. 그래서 어떤 모델들은 우리가 성능이 굳이 좋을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다른 에이전트에 위임을 하기만 하는 그런 에이전트다. 그런 root 에이전트다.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저렴한 모델을 사용을 해서 비용을 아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기능도 서로 다른데 context window 사이즈가 다른 경우도 있고 fine-tuning 옵션 등이 달라서 내가 fine-tuning한 특수한 모델을 사용한다든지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가용성 이중화 부분인데요. 모델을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하면 한 가지 모델이 오류가 있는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OpenAI 서버에 문제가 생겨서 GPT 모델을 사용할 수가 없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모델 제공자, 예를 들면 Claude Sonnet을 사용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fallback 옵션을 줘서 애플리케이션이 계속 잘 동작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DK는 LiteLLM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모델 간 전환을 아주 간편하게 해줍니다. LiteLLM은 100개 이상 LLM을 하나의 일관된 인터페이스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우리는 LiteLLM이라는 wrapper를 이용을 해서 OpenAI하고 Anthropic Claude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각각 고유한 세션과 runner를 갖는 weather agent instance를 정의해서 구현하고 사용을 해 볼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에이전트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동일한 도구를 사용하더라도 응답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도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자, LiteLLM 같은 경우에는 스텝 0에서 이미 import를 하긴 했지만 여기서 명시적으로 한 번 더 import 해주도록 합시다. 구글 ADK models lite underscore LLM의 LiteLLM 이렇게 import 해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때는 문자열만 사용하는 Gemini 모델과 달리 우리가 위쪽에서는 문자열만 사용을 했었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Gemini 모델을 문자열로 이렇게 받아주었고 그 문자열을 여기에 그대로 받아서 입력해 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LiteLLM을 쓰는 경우에는 LiteLLM으로 우리가 wrapping을 해줘야 돼요. LiteLLM wrapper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모델 이름을 LiteLLM으로 wrapping 해주게 되면 그러면 그때부터는 Gemini 모델처럼 마찬가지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OpenAI하고 Anthropic API 키를 스텝 0에서 혹시 설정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를 건너뛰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간단하고 단순한 부분이니까요. 여기 건너뛰어도 되고요. 제가 실행하는 것만 살펴보는 걸로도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특정 LLM 모델, 이제 모델 GPT-4o나 모델 Claude Sonnet을 이용해서 에이전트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가지고 in-memory session 서비스를 생성하고 runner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call agent async로 호출해서 에이전트를 테스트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est practice로 제공하는 거는 이 모델 이름들을 매번 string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한번 정의해 놓고 상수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오타를 방지하고 코드 관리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네요. 오류 처리를 위해서 try except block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PT-4o를 사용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 try except 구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무시하셔도 되고요. 이게 없고 그냥 하나씩 indent가 땡겨져 있다고 생각하고 보셔도 됩니다. 자, 에이전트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name에다가 weather agent GPT라고 했고요. 여기가 핵심 차이점이죠. 모델에 모델명을 그대로 넣는 게 아니라 LiteLLM 요 클래스로 wrapping을 해주고 모델을 모델 GPT-4o라는 이 모델을 여기에 입력을 해준 거죠. 그다음에 description, 지금 크게 중요하진 않은 내용이고 instruction, 너는 GPT-4o로 파워된 weather assistant다 라고 하면서 get weather tool을 사용할 수 있고 Clearly present a successful report or polite error messages based on the tool's output status 라고 하죠. tool의 결과에 따라서 성공적으로 답을 하던지 clear하게 답을 하던지 아니면 에러 messaging 같은 경우에는 polite하게 대답을 해라 라고 하네요. 도구는 굳이 바꿀 필요 없죠. 도구 같은 경우는 LLM 모델이랑 상관없으니까 기존에 정의했던 파이썬 function으로 되어 있는 이 도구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in-memory session 서비스 하나 만들어 주고요. 앱 이름이랑 user ID, session ID 정의를 해주고 세션 하나 만들어주고 runner 객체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테스트를 합니다. 도쿄의 날씨는 어떤지 물어보는 테스트를 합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요. 잘 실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도쿄 날씨는 어때? 라고 했고 도쿄의 날씨는 이렇습니다. 도쿄 날씨도 우리가 마킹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 출력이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Anthropic Claude Sonnet으로도 동일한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달라지는 거 거의 없습니다. 요 name에 뒤에 Claude로만 바뀐 거고요. 그 다음에 LiteLLM에 여기 들어가는 모델이 바뀐 겁니다. 모델 Claude Sonnet으로 바뀌었죠. 우리는 Claude 3.5 Sonnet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있고요. 공식 tutorial의 경우에는 3.0 버전으로 넣고 있는데 그때 실행이 잘 되지 않아서 3.5 버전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나중에 LiteLLM이 더 업데이트가 되면 3.7 Sonnet도 아마 가능해지겠죠. 여기도 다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작성을 해 주었고요. 약간 조금 instruction이 바뀌기는 했는데 뭐 크게 중요하게 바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한 내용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Claude만 붙여서 똑같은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weather in London please라고 이렇게 입력을 넣고 있네요. 출력을 해보면요. tool이 호출이 되었고 여기 이제 런던의 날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Claude Sonnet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굉장히 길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에 보면 Analyze the tool's dictionary output, analyze 하고 이렇게 clearly present successful reports라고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되게 수다스러운 모델이네요. GPT-4o 같은 경우에는 단순 명료하게 이렇게 첫 번째 문장 정도만 나왔다고 하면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문장까지 해서 굉장히 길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LiteLLM을 이용해서 multi model을 적용을 해보았고요. 그 다음엔 이어서 스텝 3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스텝 2는 약간 쉬어가는 곳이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스텝 3. 이제 에이전트 팀을 빌딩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난이도가 좀 올라가게 되죠. 인사하고 작별 인사에게 위임하기, greeting이랑 farewell이라는 에이전트를 만들고 위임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스텝 1과 2에서는 날씨 조회에만 집중하는 단일 에이전트를 만들고 실험을 했었죠. 근데 이거는 특정 작업에는 효과적이지만 실제 애플리케이션은 더 다양한 사용자 상호작용을 처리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하나의 에이전트가 복잡한 직책을 계속 가질수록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관리도 어렵고 비효율적으로 변할 수가 있죠. 우리가 instruction에 넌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를 전부 다 만들어서 prompting을 할 경우에 실제로 그대로 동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전트 팀을 만드는 겁니다. 에이전트 팀을 만들어서요. 각자 다른 기능을 담당하게끔 전문화된 에이전트를 만들어 줍니다. 요청을 받는 root 에이전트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root 에이전트는 다른 말로 agent orchestrator라고도 부릅니다. Orchestration, 조율을 하는 애라고 보시면 돼요. Root 에이전트는 사용자 의도에 따라서 하위에 있는 sub 에이전트에게 위임을 하게 됩니다. Delegate 하게 되는 거예요. 에이전트 팀을 구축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모듈성과 전문화, 확장성, 효율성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모듈화를 시키게 되면 개별 에이전트는 더 단순해지기 때문에 쉽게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유지 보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에이전트 하나하나를 더 전문화시키는 것도 더 편리해지고요. 그리고 확장성도 좋아지죠. 기존에 만들어 놓은 데다가 새로운 sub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추가만 해주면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니까요. 그리고 효율성도 있습니다. 단순 작업에는 더 저렴하거나 간단한 모델을 사용한다든지 더 어렵고 복잡한 경우에만 이제 더 capable한 모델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효율성을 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번 스텝 3에서는 인사 say hello와 작별 인사 say goodbye라는 것을 처리하는 간단한 도구 tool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tool을 사용하는 greeting 에이전트와 farewell 에이전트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날씨 에이전트, weather agent v2로 업데이트하고 이것은 앞으로 root 에이전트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하위 에이전트들을 구성해서 하위 에이전트는 greeting 에이전트와 farewell 에이전트가 되겠죠. 얘네들로 자동 위임할 수 있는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그러면 root 에이전트가 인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greeting 에이전트한테 인사를 시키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작별 인사를 해야 된다. 그럼 farewell 에이전트한테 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유형의 요청을 보내면서 실제 위임이 잘 동작하는지도 테스트를 하도록 합시다. 하위 에이전트를 위한 도구를 먼저 정의해야 되는데요. 정의, 요 say hello하고 say goodbye 두 개를 정의를 합니다. Say hello에다가는 name을 입력받게 해서 요 name은 기본적으로 there이라고 입력을 받는다고 하네요. 이제 이름이 입력되지 않았으면 there이라는 초기 값을 가져서 뭐 hi hello there, 여기 출력이 hello there이라고 출력하게끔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simple greeting을 provide 하고 이름이 있으면 이름도 이렇게 불러준다 라고 합니다. 이 docstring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죠. 이 docstring을 잘 작성을 해야 우리가 이 tool을 호출하는 그 상위 에이전트가 이 tool을 이때 호출해야 된다는 걸 정확히 알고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Docstring. 그래서 얘가 하는 거는 별거 없죠. Name을 입력받으면 그냥 hello name 이라는 출력을 해주는 게 say hello가 하는 일입니다. Say goodbye는 뭐 이름도 입력받지 않네요. 그냥 goodbye, have a great day라고 인사를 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실제 호출을 해보면 뭐 간단하죠. 파이썬 함수니까 hello Alice, goodbye, have a great day 이렇게 이름을 넣으면 이름으로 인사를 하고 goodbye는 그냥 작별 인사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다음으로는 하위 sub agent, 하위 에이전트, sub agent입니다. 하위 에이전트 greeting과 farewell을 정의를 합니다. 에이전트 instance를 생성하는데 얘네들은 instruction을 굉장히 잘 작성해야 되고 description도 명확하게 작성이 되어야 합니다. Description은 위임을 할 때 사용하게 되고요. Instruction은 얘가 실제로 동작할 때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동 위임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description도 명확하게 작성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description은 root 에이전트가 언제 이 하위 에이전트에게 위임할지 결정하는 아주 주요 기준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tool을 만들 때 docstring을 잘 만들어줘야 되는 것처럼 얘도 description을 잘 작성해줘야 된다는 거죠. 하위 에이전트는 서로 다른 LLM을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GPT-4o를 쓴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GPT-4o의 금액 billing을 추가하지 않았다면, 이제 크레딧 추가를 하지 않았다면 이거 Gemini 2.0 Flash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est practice는 description 필드의 기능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요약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동 위임이 효과적으로 잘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Instruction 필드는 제한된 역할 범위에 맞춰 작성되어야 한다. 이 sub agent는 제한된 역할만 하죠. 딱 정해진 역할만 하기 때문에 당신의 유일한 임무는 이런 식으로 해서 뭘 해야 되는지 뿐만 아니라 하면 안 되는 것까지 명확히 지시를 하면 더 best practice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요 greeting agent와 farewell agent를 만드는 것을 보도록 합시다. 자, greeting agent는 요 에이전트를 만드는데 LiteLLM을 이용해서 GPT-4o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Name은 greeting agent라고 정해졌고요. Instruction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당신의 유일한 task는 인사를 friendly하게 하는 것입니다. Say hello to를 이용을 해서 generate the greeting을 해라 라고 하죠. Do not engage in any other conversation or tasks라고 해서 다른 대화에는 전혀 참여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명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instruction이고요. Description이 들어가죠. 이 description은 이제 이 에이전트가 언제 사용이 되어야 하는지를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handles simple greetings and hellos using the say hello to. Say hello to를 이용을 해서 인사를 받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거는 root agent가 이 description을 보고 위임을 하게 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간결하게 요약을 해서 적어줘야 하는 거고요. Tool을 달아주고 있죠. Say hello 우리가 만들어준 파이썬 function tool을 달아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farewell agent 같은 경우에도 GPT-4o를 이용하고요. 얘도 이제 얘는 polite goodbye 메시지를 작성하는 데만 사용이 되어라 라고 이렇게 instruction을 해주고 있고요. Description도 위임을 위해서 매우 중요하죠. 이걸로 그대로 say goodbye로 바꿔서 잘 작성된 거 볼 수가 있고요. Tool도 잘 쥐어준 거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실행을 해서 에이전트를 만들어 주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root agent를 만들어 줍니다. Root agent가 하위 에이전트들을 가지고 있고 얘네들한테 위임을 하는 형태라고 했었죠. 그래서 weather agent를 업그레이드 해줄 건데요. Sub agent 파라미터를 추가해서 greeting agent와 farewell agent instance를 리스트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얘네들이 하위 에이전트로 사용이 된다는 것이죠. Instruction도 업데이트해서 하위 에이전트들이 존재한다는 것 사실과 언제 얘네들한테 위임해야 되는지도 명시적으로 더 알려주도록 합시다.
자, autoflow라고 하는데요. Autoflow는 ADK에서 sub agent list를 제공을 하면 자동으로 위임을 하게 되는 것이 이 autoflow라고 합니다. Root agent가 사용자한테 query를 받으면 그러면 그냥 에이전트가 출력을 내주는 게 아니고 자신의 지침과 도구뿐만 아니라 각 하위 에이전트의 description을 전부 고려해서 어떤 에이전트 혹은 어떤 tool을 사용해야 될지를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LLM query가 특정 하위 에이전트의 기능 설명에 더 적합하다고 판단되면 그 턴에 대한 제어권을 하위 에이전트로 이전하게 됩니다. Delegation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하위 에이전트는 자신의 모델, instruction, tool을 이용해서 query를 처리하게 되는 거죠. Best practice를 보시면 root agent의 instruction에는 위임 기준이 명확히 드러나야 한다라고 하죠. Root agent는 어떤 작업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위임하는 게 더 핵심이기 때문에 위임 기준이 명확히 드러나야 한다라고 합니다. 하위 에이전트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고 어떤 조건에서 위임이 일어나야 하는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greeting agent하고 farewell agent가 다 잘 정의가 되어 있고 get weather라는 tool도 잘 정의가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요걸 한다고 합니다. Gemini 2.0 Flash를 root agent 모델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name은 적당히 버전 2로 정해 주었습니다. Description에 보면 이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죠. Root agent는 위임 받는 애가 아니라 위임하는 애이기 때문에 description은 지금 중요하진 않습니다. Instruction이 이제 중요한데요. Instruction에 보시면은 너는 main weather agent coordinating a team, 팀을 coordinate하는 main weather agent다 라고 하죠. 그리고 얘는 weather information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주된 목표다. Get weather tool을 사용을 해서 weather request가 있을 때만 only, 그때만 사용해서 답을 해라 라고 하고요. 너는 specialized된 sub agent, 하위 에이전트들이 존재한다. Greeting agent와 farewell agent가 존재한다 라고 하고요. Greeting agent는 hi, hello 같은 인사를 받게 되면 delegation을 한다. 위임을 한다. Farewell 같은 경우에는 bye, see you 같은 인사를 받게 되면 delegation 한다. 그래서 유저의 query를 분석해서 이게 인사면 이쪽으로 delegate 하고 farewell이면 이쪽으로 delegate 하고 weather request면 스스로 get weather tool을 이용을 해서 처리를 해라 라고 합니다. 그것들이 전부 다 아니면 그러면 적절하게 respond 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핸들할 수 없다 라고 답해라 라고 하네요. 굉장히 명료하게 써 있죠. 마치 if else 문처럼 if elif elif else 이런 문처럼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다 모든 케이스에 대해서 자연어로 잘 작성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tool이 주어졌습니다. get weather가 주어지고요. 기존에 하던 것과 똑같죠. 근데 핵심 차이점은 sub agents가 추가됐다는 점입니다. Sub agents에 greeting agent하고 farewell agent가 주어지게 되었죠. 자, 이제 실행해서 root agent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root agent와 전문화된 하위 에이전트를 정의했으니까 위임 메커니즘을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Async 함수를 run team conversation async 함수를 정의하고요. 여기서 이제 in-memory session 서비스와 runner와 call agent sync를 이용해서 여기에 다양한 유형의 query를 전달하는 것을 정의하고 즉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ello there라는 query를 받으면 그러면 root agent는 요청을 받고 greet agent의 description에 따라서 작업을 위임하게 되고요. hello there는 인사니까 greeting agent가 위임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해당 query를 처리하고 say hello 도구를 호출해서 응답을 생성합니다. What is the weather in New York이라는 query는 위임되지 않고 직접 처리를 합니다. get weather 도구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는 것이죠. Thanks goodbye query는 farewell agent로 위임되고 say goodbye 도구를 이용해서 응답을 생성하게 되는 거죠. 자, 요런 것들이 이제 예상되는 흐름이고 실제 실행하면 그렇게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여기 코드를 먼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앞에는 뭐가 잘 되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부분이니까 중요하지 않고요. Async def 해서 run team conversation 함수 async 함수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In-memory session 서비스 만들어 주고 app name, user ID, session ID 이렇게 해서 세션 서비스에 세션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runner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call agent async를 이용을 해서 이제 대화를 시도를 하는 겁니다. hello there라고 먼저 보내고 그 다음 what is the weather in New York이라고 보내고 그 다음 thanks bye라고 보내는 겁니다. 자, 실제로 어떤 출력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유저가 hello there라고 했을 때 tool say hello called with name there. 자, 요 say hello가 호출이 되었다고 하죠. 이게 호출이 되려면 일단 delegation이 일어났겠죠. Greeting agent로 delegation이 일어나고 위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위임 받은 애가 이 tool을 호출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호출받은 요 tool이 받은 해준 출력을 가지고 여기에 최종 출력을 내준 것이죠. hello there라고 출력을 내준 거죠. What is the weather in New York이라고 하면 그러면 위임이 일어나지 않고 곧바로 tool을 이용을 해서 뉴욕 입력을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뉴욕에 마킹된 날씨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Thanks bye를 하게 되면 이것도 위임이 발생한 겁니다. 위임해서 farewell agent가 위임 받고 그 다음에 farewell agent가 say goodbye tool을 이용을 해서 최종 출력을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say goodbye called 해서 최종 출력 goodbye have a great day까지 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tool이 호출되는 요 메시지에 주목해서 보면 좋다라고 하죠. Hello there 요청에 대해 say hello가 도구가 요청이 되었다면, 호출이 되었다면 greeting agent가 이를 처리했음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이 tool은 greeting agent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죠. Root agent가 아니라요. 그리고 What is the weather in New York이라고 하는 애는 get weather 도구를 root agent가 직접 처리한 거죠. Root agent에 get weather 도구가 연결돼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say goodbye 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Farewell agent가 처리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잘 되었다면 자동 위임이 잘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Root agent는 자신의 지침과 하위 에이전트들의 description을 기반으로 해서 적절한 전문화 에이전트에게 정확히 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에이전트가 협력하는 구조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가 있었고요. 이러한 모듈형 설계는 더 복잡하고 강력한 에이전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기반이 됩니다. 자, 다음 단계에서는 세션 상태, session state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끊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session state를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